그림 분석. 색상 팔레트. 주요 색상은 강렬한 빨강, 노랑, 주황, 초록입니다. 배경은 붉게 불타는 듯한 색조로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고 중앙의 화투카드와 잎사귀는 원색의 대비로 시선을 집중시킵니다. 빨강은 운명, 욕망, 격정을 상징하며 초록은 생명과 순환을 암시합니다. 전체적으로 색상이 매우 풍부하고 대비가 강하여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텍스처. 화투 카드의 면은 매끄럽고 정교하게 묘사되어 있고 배경은 거칠고 유화적인 붓터치가 살아있습니다. 잎사귀 하나하나는 섬세하게 색이 분리되어 있어 전체적으로는 역동적이고 복잡한 질감을 형성합니다. 배경과 중심 오브젝트의 질감 차이는 명확한 시선 유도를 위한 장치입니다. 색감, 재료 분석. 아크릴이나 유화의 특징이 느껴지는 두터운 채색과 붓질이 강조되어 있으며 색의 농도 변화로 입체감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카드 가장자리의 검정 라인과 대비되는 내부의 색상 배열은 콜라주적 구조를 연상시키며 일종의 시각적 샘플링을 통해 대중문화를 회화로 번역한 듯한 인상을 줍니다. 작가 행위 분석. 조영남은 반복과 전유, appropriation을 통해 대중의 기억에 각인된 상징을 의도적으로 차용합니다. 화투는 단순한 오락도구가 아니라 한국인의 삶과 밀접한 감정 신념의 투영판이 됩니다. 이를 꽃다발처럼 병에 꽂아 표현함으로써 일상의 욕망과 운명을 축복처럼 제시하는 아이러니를 유쾌하게 담았습니다. 구도. 중앙 하단에 도자기 병을 배치하고 그 위로 화투 카드와 잎사귀가 꽃처럼 피어나는 구성입니다. 전통적인 정물화 구도를 따르면서도 내용은 완전히 비전통적입니다. 초점은 병 위에 솟아오르는 카드에 집중되며 위로 갈수록 색감과 요소가 빽빽해지면서 시각적 리듬과 긴장을 만듭니다. 빛의 방향과 강도. 빛의 방향은 구체적으로 명시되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색 자체가 빛을 발하는 듯한 인상입니다. 강한 색 대비와 붓터치로 인해 내면에서 발광하는 듯한 효과가 있습니다. 병의 오른쪽에 옅은 하이라이트가 있어 오른쪽 상단에서 간접적인 광원이 존재하는 듯하지만 주요한 요소는 색 그 자체의 명도 차이입니다. 시간대 및 계절. 자연적인 계절보다는 상징적 계절을 반영합니다. 붉은 배경은 가을이나 겨울의 색감을 연상시키지만 화투 속 그림들이 12개월을 상징하기 때문에 1년 12달을 상징적으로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인생 주기와 운명을 대입한 시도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정. 조영남은 전통과 대중, 고급과 저급, 신성함과 일상을 뒤섞는 경계 파괴적 예술가입니다.
이 작품은 그가 평소에 천착해온 주제인 삶의 아이러니와 가식 없는 정서를 시각화한 예로 화투라는 다소 천한 이미지로 여겨졌던 도구를 꽃다발처럼 성스럽게 재해석하며 일종의 비틀린 경배를 완성합니다. 화투는 한국인의 감성과 너무도 밀접한 문화 상징이며 각각의 패는 계절과 사건, 운명을 상징합니다. 작가는 그것을 단순한 게임 도구가 아닌 삶의 메타포로 인식합니다. 병에 꽂혀있는 화투는 마치 삶의 조각들, 일상의 에피소드들이 모여 하나의 생애를 형성하는 듯한 구성을 취합니다. 조영남은 이러한 구성을 통해 별표 별표 인생 자체가 화투판 별표 별표이라는 직설적이면서도 해학적인 주제를 시청각적으로 구현합니다. 꽃병은 그 안에 모순된 감정 욕망, 기쁨, 패배, 사랑, 죄책감을 안고 살아가는 인간의 내면을 상징하며 관객은 이 기이한 꽃다발을 바라보며 본인의 삶을 투영하게 됩니다. 또한 조영남 특유의 재치와 풍자가 녹아있어 가볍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진지한 메시지가 관객을 미소 짓게 합니다. 색의 폭발성과 소재의 반전, 그리고 대중과의 거리 좁히기를 통해 조영남은 예술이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삶 그 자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병 속에서 자라난 건 장미도 백합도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로 삶 그 자체였지요. 봄의 소망이 담긴 벚꽃 배, 여름의 열기로 번지는 붉은 해, 가을의 쓸쓸함을 머금은 단풍, 겨울의 고요를 닮은 눈꽃. 각각의 화투패는 계절처럼 흐르고 인생의 단면처럼 반짝입니다. 병 속에 꽂힌 이 화투들은 한 사람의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의 손끝에서 배우던 승부의 떨림, 청춘 시절 친구들과의 웃음 섞인 밤, 그리고 이제는 기억이 된 사람과 함께한 한 판 한 판의 시간들. 그것은 도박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어쩌면 인생을 내기하는 법을 배우던 의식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림을 보고 있노라면 관객은 알게 됩니다. 이 화투꽃은 꺾인 것이 아니라 피어난 것입니다. 희로애락이 담긴 감정의 조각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가장 정직하게 반영하는 거울로 피어난 것이지요. 병에 꽂힌 삶의 조각들은 화려하지만 결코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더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그 병 속의 한 장면이니까요.